저는 젊었을 때 피부과 병원에서 이 년 동안 봉직을 하고 많은 레이저 시술도 하고 개업해서 초기에 레이저도 많이 했지만은 육 년 전부터 진료 방향을 필러 부작용 쪽으로 보면서 필러의 어떤 육아종을 제거한 후에 모양 회복을 위해서 제가 필요한 상황이라서 이 장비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skin tightening을 하려면 울트라 모드하고 coring mode를 깊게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 밀리미터 이상. 클리어 모드는 이십 마이크론까지만 하고 있습니다. 삼십 마이크론부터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유튜브나 자료를 보면 clear plus mode를 쓰는 경우가 있는데 오히려 Caucasian은 그 광노화나 주름에 clear plus mode를 적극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동양인은 아무래도 clear plus mode는 하지 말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부분적으로 뭐 여드름 색소 쪽에는 좀 쓸 수 있어도, 그 다음에 이제 제일 흔히 많이 쓰는 게 울트라 클리어 모드죠. 울트라 모드와 클리어 모드 동시에 쓰는 건데 좀 애매한 결과들이 나와서 울트라 모드를 먼저 쏘고 클리어 모드를 쏘는 분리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coring이든 울트라든 깊이를 일 밀리미터 이상 쏴야지 만족하는 결과가 나오지, 여기서 준 프로토콜들은 삼백에서 칠백오십 마이크론까지 쏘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거는 Caucasian 위주로 데이터가 쌓이다 보니까 그렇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레이저가 특징이 열 손상이 없으니까 색소 침착이나 다운타임이 짧기는 맞는 것 같은데 시술 후 첫 이십사 시간의 염증 반응은 상당히 나오는 편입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열감이나 통증을 이제 호소하는데 어떻게 보면 그런 염증이 나쁜 게 아니고 이런 염증 반응 때문에 재생을 굉장히 촉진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면 다운타임이 짧고 피에이치 확률이 없으니까 굉장히 좋은 장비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첫날 어떤 사람들은 이제 일부는 임파선이 붓거나 어떤 수포 농포, 저도 한 케이스 농포가 좀 잠시 나온 경험이 있고, 초기 사용자분들 중에 임파선이 붓고 얼굴이 크게 붓는데 이 초기에 이 레이저가 굉장히 invasive하게 들어가니까 조직에서 이제 염증 반응, 특히 이제 사이토카인이 분비가 되는데, 특히나 이제 헤르페스 바이러스가 동반이 된다면 좀 문제가 생길 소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후처치로 꼭 스테로이드 약을 처방하고 있고요. topical 스테로이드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첫 하루는 쓰지 않게 하고 그 이후에 좀 부분적으로 또는 환자들이 알아서 쓰게 하고 있고요. 당연히 antiviral도 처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엔세이드는 사용하면 굉장히 악화될 수 있다고 보고 사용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가 있는 게 우리나라에서 필러를 많이 지금 사용하고 있고 사-, 맞은 사람들이 많은데, 이제 히알루론산 필러도 가격이나 불량이라든지 세척 과정에서 이제 세척에 문제가 있어서 이제 불순물이 많아서 이런 것들이 숨어 있지만은, 히알루론산 필러는 대개 부분적으로 과민 반응이 나오지 어떤 심각한 문제가 생길 가능성은 좀 적고요. 그 다음에 피엘엘에이 계통은 과민 반응이 나올 수는 있는데 대부분 결절이 있다든지 경화현상이 있다든지 자기가 이 제품을 맞고 부작용이 있는 걸 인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울트라클리어를 하고 크게 붓는다 해도 울트라클리어 탓을 하지 않는데, 엘란세 계통은 조직 변성 이런 거 없이 갑자기 과민 반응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런 콜라겐 유도한 제품들은 제품명을 환자한테 물어봐서 과거에 했는지 이걸 기록할 필요가 있고요. 그렇다면, 어, 부분적으로 이런 걸 한 게 분명하고 과민 반응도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사람 꼭 울트라클리어 해야 되겠다 그러면 저 같으면은, 어, 마취크림을 바르기 전에 트리암시놀론을 희석해서 그 맞은 부위를 좀 주입을 해놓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스테로이드가 이런 걸 막아주겠지만 첫날 굉장히 열감이 있고 아프기 때문에 이런 스테로이드만 가지고는 조금 부족할 수가 있어서 어, 저는 이제 이런 염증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이런 혈액 키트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노바스템이라는 혈액 키트는 일반 피알피 키트하고 틀려서 몇 가지 장점이 있지만 특히 저 소재가 세포들이 달라붙지 않기 때문에 혈액에 있는 줄기세포도 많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줄기세포들이 항염증 작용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줄기세포가 결국은 많이 쓰이는 게 관절에 많이 쓰이는 이유가 항염증과 항통증 작용이 있기 때문에 시술 후에 이렇게 도포를 하게 되면 한 1시간에서 세 시간 후에 열감과 통증이 많이 감소합니다. 그래서 한 번 시술을 하고 두 번, 여러 번 할 때 그 한 번 한 사람들이 하기 싫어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게 첫날 굉장히 힘들다고 그래서 이런 걸 막아주고 지나친 염증을 막아주기 때문에 어떤 피아이치나 이런 것도 좀 막아줄 수 있겠죠. 또 이제 이런 혈액 키트를 이제 쓸 수 있는 거는 원심분리도 필요하고 일반 병원들은 좀 도입하기가 좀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나와 있는 제품 중에 이런 항염증 작용을 하는 건 엑소좀 계통입니다. 줄기세포나 줄기세포 유래 엑소좀 같은 경우 그 엔에프 카파 비 pathway라고 저게 이제 우리 몸에서 사이토카인을 만드는 경로거든요. 그걸 차단하는 걸 냈기 때문에 엑소좀 제품을 도포하시면 도움이 될 거로 보이고요. 그래서 이 울트라클리어는 힐링 타임이 사 일에서 일주일, 일주일 넘어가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일주일 후에 저는 재생치료를 해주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 잘 아시는 제품들이 나와 있죠. 저는 이제 따로 엑소좀을 뭐 구입하지 않고 제가 쓰는 네, 섬유아세포 유래 제품이 큐티셀 오리진을 쓰고 있기 때문에 요걸 택해, 요걸 이제 도포했는데, 왜냐면 여기 엑소좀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써보니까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얼굴 전체를 할 때는 체리 키트를 쓰고요. 부분적으로 할 때는 엑소좀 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도포는 이런 나노 마이크로 니들이죠. 실리콘으로 된, 그래서 나노 소프트라는 이 제품을 쓰고 있는데, 이 환자분 얼굴을 잘 보면 팔자 쪽하고 이마 쪽에 coring을 제가 조금씩 하다가 일 밀리미터로 과감하게 해봤는데 coring 자국이 한 달 이상 가기 때문에 상당히 곤란한 상황이 생긴 것이죠. 그리고 이제 쓰리디 미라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십육 마이크론 각질만 이제 제거하기 때문에 생활에 지장이 없어서 런치 타입이고, 한 달에 한 번씩 한 삼 개월에서 오 개월 하면 미백 효과가 나오고, 그때 이제 미백에 유리한 이런 엔씨티에프 스킨부스터가 같이 시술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이 장비를 이용해서 그 rejuvenation을 시도를 했는데, 처음에는 울트라클리어 모드를 사용했죠. 근데 이제 울트라 모드 클리어를 같이 사용하다 보면 이 시술이 좀 애매해요. 그래서 지금 얼굴의 하부 같은 데는 좀 팽팽해져 좋아진 것 같지만은 하안검 쪽, 눈 밑 쪽이나 이런 데는 오히려 더 심하게 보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다른 곳이 탄탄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장비를 울트라 클리어로 분리해서 해야겠다. 이 차부터는 울트라도 여러 패스를 하고 클리어는 이십 마이크론까지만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 하안검 쪽에 처진 피부는 coring을 하는데, 보시듯이 rectangle 이제 직사각형 모양으로 프로토콜 파라미터로 하게 되면 저런 모양으로 한 줄 내지 두 줄 하고요. depth는 일 밀리미터로 했기 때문에 제가 클리어랑 이런 미라클을 쏘는 거는 그 효과가 아니고 coring이나 울트라 효과를 배가시키기 위해서 같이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일 밀리미터를 썼기 때문에 쓰리디 미라클을 문제했고요. 삼 차 때는 차이는 일 밀리미터로 하면 자국이 좀 오래 갈 수 있기 때문에 영 점 오 밀리미터로 depth를 조절했고, 영 점 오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울트라 삼백 마이크론까지 해서 조금 더 미라클보다는 깊게 이렇게 조합을 했습니다. 얼굴 전체도 좋아지고 눈 주위도 좋아지고 훨씬 skin tightening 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울트라 클리어가 또 좋은 점은 제가 많이 하는 필러나 thread lifting하고 combination을 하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하관 쪽에 먼저 thread lifting을 하고 미드 페이스에 볼륨 필러를 했지만 만족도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오로지 울트라 모드로만 쓰리 패스 내지 포 패스를 이렇게 하게 되면 굉장히 만족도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피부도 굉장히 얇은 데다가 손등을 좋게 하겠다고 지방이식을 했다가 저 왼손 같은 경우 보시면 그 지방이식을 또 제거한다고 흡입을 했다가 저렇게 조직 손상을 당하면서 굉장히 굴곡진 모습을 보이는데, 울트라 모드로 일 차 했을 때 왼손이 굉장히 좋아졌고요. 오른손도 보면 이게 빗살무늬 같은 주름이 많이 감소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oring을 이제 적극적으로 하고는 싶은데 부분적으로 하는 경우도 많은데, 이분 같은 경우는 어떤 케이스냐면 눈 밑에 히알루론산 필러와 히알라제 했다가 녹였다가 이걸 여러 번 반복했어요. 그런데 결절이 있으니까 또 절개해서 수술했는데 우측 눈 밑만 저렇게 늘어졌죠. 그래서 처짐이 있는 거를 정확히 coring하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microneedle nanosoft를 이용해서 히알루론산을 저렇게 주입을 해서 정확한 coring 할 부위를 마킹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coring이 통증이 좀 심할 수 있는데 리도카인을 주입을 해서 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건 저는 좀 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리도카인이 세포의 기능을 많이 떨어뜨릴 수 있거든요. 물론 수술은 어차피 손상을 주는 거니까 상관없지만 이렇게 울트라클리어 같은 invasive한 레이저 할 때는 힐링 타임을 연장시킬 수 있기 때문에 리도케인이 세포의 그 미토콘드리아가 산소를 이용하는 걸 좀 저하기, 저해하기 때문에 저는 리도카인이나 tumescent 넣는 거는 하지 않고 마취크림을 베이스 하에 히알루론산에다가 리도카인을 조금 혼합을 해서 이렇게 마킹도 하고 마취도 조금 좋게 하는 이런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렇게 그 함몰된 흉터가 있을 때 울트라 모드를 열심히 해봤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호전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coring 모드를 쓰면서 패턴은 이제 그 hexagon 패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hexagon 패턴이 작게 보면 삼각형이죠. 저렇게 contraction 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울트라 모드보다는 coring을 해서 흉터 조직을 vaporization 시켜서 날리고, 울트라 모드로 이런 게 이제 scar의 어떤 파이버 같은 조직을 해체시키고 contraction 시켜서 스트레칭 효과까지 주면 국소적인 부위에서는 효과가 더 배가 될 수 있고요. 이럴 때는 coablation을 원 내지 투로 설정을 해서 하고 있습니다. 울트라 모드는 빔이 너무 가늘어서 처음에 제가 사용해 보니까 진짜 이게 효과가 있을 것인가 하고, coring은 굉장히 구멍이 뚫리니까 좀 무서웠어요. 그래서 한 땀 한 땀 coring을 했는데 그렇게 하면 흉터도 좋아지지 않고 오히려 더 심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렇게 일정한 패턴으로 저렇게 그룹을 쏘는 걸 이제 시행하게 됐고, 그래서 저게 한 달 이상 가기 때문에 제가 해본 결과 울트라 모드를 같은 깊이로 쏴주면 coring 모드가 한 이 주 정도는 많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지금 coring 모드를 조사를 해서 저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데 바로 울트라 모드를 같은 깊이로 하면은 벌써 coring이 굉장히 좁아, 구멍이 좁아진 걸 볼 수 있고요. 힐링 자체도 굉장히 촉진돼서 한 달 가던 게 한 이 주 정도면 많이 좋아집니다. 이거는 엑소좀 성분, 스킨 부스터를 좀 도포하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이게 흉터 자체도 좋아졌지만은 coring 모드가 굉장히 구멍이 크게 보여야 되는데 지금 그런 게 많이 감소되는 걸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이고요. 그래서 coring에 대해서 이제 좀 자신감이 생기는 거죠. 아무리 효과가 좋아도 환자가 이제 자국이 오래 간다고 컴플레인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분 같은 경우는 요새 이제 윤곽주사나 하이푸 같이 열가하는 걸 많이 하다 보면 오히려 조직이 손상돼서 한쪽이 저렇게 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볼 쪽하고 marionette 지역을 이제 아까 말한 히알루론산으로 나노소프트를 이용해서 휠을 만들어서 마킹을 하고 coring mode를 일 밀리미터 쏘고 같은 깊이로 울트라 모드 쏘고 그 다음에 울트라 모드를 여러 층을 해서 저 쏘면 효과가 좋기 때문에 그 다음에 칠백오십 마이크론으로 쏘고, 이분이 약간의 색소가 미드 페이스 쪽에 있기 때문에 거기에 클리어 모드를 좀 이렇게 해보면 결국은 일주일 후에 사진을 보면 이 왼쪽 편이 tightening이 되면서 어, 굉장히 얼굴 균형이 맞게 됐는데 의외로 coring한 자국은 크게 보이질 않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렇게 coring하고 울트라를 같은 깊이로 깊게 쏘는 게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도 어저께 저희가 한번 전화를 해서 물어봤는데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 오히려 왼쪽 편이 너무 올라가서 역으로 비대칭이 됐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래서 오른쪽도 coring을 하고 싶다 이분이 지금 그러세요. 그 흉터 쪽은 오히려 저렇게 수술 흉터라든지 얕은 쪽을 저렇게 삼백 마이크론으로 쏴서 굉장히 한두 번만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참 장점인데, 이제 acne scar가 저렇게 깊은 곳을 울트라 모드를 세 번 이상을 굉장히 강하게 해도 사실은 좀 만족스럽게 좋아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coring을 해야 되고, 저런 흉터에다가 coring을 처음에 겁이 나니까 이제 포인트를 주면서 이렇게 하면 오히려 더 심해 보이고, 근데 저는 surgical mode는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surgical mode의 단점은 깊이를 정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surgical mode를 하다 보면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저는 surgical mode를 사용 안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traumatic 흉터는 울트라 모드를 먼저 몇 번 쏘는데, 보통 프로토콜이 오백에서 칠백오십 마이크론으로 하라고 돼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일 밀리미터 천 마이크론으로 했을 때 효과가 더 좋은 것 같고요. 그래서 coring을 처음부터 이런 경우는 하지 말고 울트라 모드를 해서 좁혀놓고 coring mode를 이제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진짜 심한 여드름 흉터를 coring mode를 일 점 오 밀리미터까지 하라고 권장됐기 때문에 저도 아직 이 밀리미터는 하지 않았고 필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일 점 오 밀리미터를 저렇게 했는데 아, coring mode를 이제 설정을 할 때 지금 coverage랑 이런 거를 이제 굉장히 어, 부담스러워 하세요. 파라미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근데 저는 이제 테스트 사례를 써보고 coring의 그 레이저 포인트가 삼 밀리미터 이상 되게 설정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삼 밀리미터보다 더 멀리 해서 일단 했고, 앞으로 이런 결과를 보고 더 간격을 좁힐 생각입니다. coring을 일 점 오 밀리미터를 하고 똑같은 깊이로 울트라 모드를 쏘고, 그러면 힐링이 빨라지고, 이렇게 얼굴 전체를 했을 때는 이제 coagulation은 제로로 놓고, 어, 노바스템 혈액 키트를 도포를 해서, 어, 이제 힐링을 촉진을 시키고, 어, 염증 작용을 가라앉히고, 그래서 힐링을 빠르게 합니다. 그래서 하루 때 보면 이제 저 coagulation을 제로로 놓으면 약간의 이제 그 출혈 때문에 크러스트가 있죠. 저, 저거는 이제 빨리 없어지고요. 그다음에 일주일 후에 다시 재생치료 해주고, 그래서 이 주 후에 보면 힐링도 좋고 coring 자국이 잘 안 보이고, 그래서, 어, 굉장히 이런 분들은 이제 앞으로 여러 번 하실 수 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skin tightening이나 흉터 개선에는 powering mode가 꼭 필요한데, 중요한 건 이렇게 일 밀리미터 이상 쐈을 때 powering의 작업이 오래 가기 때문에 같은 깊이로 울트라 모드를 시행한다는 게 좋았고요. 그다음에 시술 전후 터치로 꼭 스테로이드를 사용해야 되고, 시술 직후에 노마스템이나 엑소좀을 도포를 해서 환자분의 순응도를 높여주는 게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